여러분, 금리 인상에 대한 불안, 그래서 빌린 돈을 갚자고요? 실제 그런 일이 일어날까요? 여러분, 이거 한번 보세요. 일단 삼월에 가계대출 감소액이 이조 칠천사백삼십육억 원입니다. 이 말은 여러분, 지금 가계대출이 계속 감소하고 있다는 이야기도 됩니다. 여러분, 이거 한번 보세요. 예, 이게 지난 일월에, 일월에 오 대 시중은행입니다. 오 대 시중은행. 오 대 시중은행의 가계대출 잔액을 보면 칠백칠조 육천팔백구십오억 원입니다. 십이월 대비해서 일조 삼천육백삼십사억 원이 줄어들었습니다. 이월에도 일조 칠천오백이십이억 원이 줄어들었는데 삼월에는 이조 칠천사백삼십육억 원이 줄어들었어요. 삼 개월 연속 줄어들었습니다. 삼 개월 연속 줄어들었어요. 야, 이게 뭐지? 지금 많은 사람들이 예, 이 고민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알다시피 예, 이게 대출이 지금 그 어느 때보다 급박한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죠? 진짜 급박한 사람이 많아요. 그동안 장사를 제대로 할 수 없었으니까 진짜 급박한 사람이 많은데 대출이 이렇게 줄어드니까 이것을 이제 해석하기를 예, 여러 가지로 해석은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여러, 여러 가지로. 예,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이게 예, 지금 금융위원회가 대출 규제를 했기 때문에 대출이 줄어들었다. 이것도 제가 맞는 말씀이라고 드렸습니다. 디에스알을 예, 사십 퍼센트, 디에스알 사십 퍼센트 규제, 규제를 올 일월부터 적용을 했지요. 그죠? 적용을 하면서 지금 이억 이상을 대출을 받으려고 그러면 디에스알을 봐야 돼요. 예. 내 연봉 중에 사십 퍼센트만, 예, 사십 퍼센트면 원리금을 사용하는데 사용해라. 사십 퍼센트가 넘, 넘으면 대출을 안 해주겠다. 이게 디에스알 사십 퍼센트 규제, 예, 정책인데 지금 그 정책 때문에 줄어들었다. 이렇게 해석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것도 있습니다. 예. 그러나 또 다르게 해석하는 사람 많습니다. 예. 바로 이거 말입니다. 이런, 이런 그래프가 나온다는 거, 이거 굉장히 중요한 그래프라서 제가 여러 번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데요. 금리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예, 금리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대출이 줄어드는 모양새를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연 삼 퍼센트일 때는 삼십사조 천억 원씩 늘어난, 늘어나던 것이 연 사 퍼센트가 되니까 반토막이 났어요. 십육조 원으로 줄어들고요. 예, 연 오 퍼센트 가니까 마이너스 십이조 육천억까지 올라갔습니다. 마이너스 십이조 육천억까지. 그런데 지금 가계대출의 금리가 오 퍼센트가 아니라 육 퍼센트까지 올라갔잖아요. 육 퍼센트까지. 다시 말해서 금리 부담이 된다는 이야기예요. 금리 부담이 된다. 금리 부담이 되기 때문에 지금 예, 대출이 줄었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결국은 일단 뭐 차 떼고 뽀 떼고 다 그런 내용보다가 금리가 계속 오르는 양상이니 빌린 돈부터 갚자. 뭐 이런 <laughs> 얘기가 아이고 <coughs> 여러분 죄송합니다. 예, 뭐 이런 얘기가 그냥 쉽게 이야기가 된다는 이야기예요. 게다가 말입니다. 여러분 이거 한번 보세요. 이거를 보면 또 다른 모습이에요. 삼월 정기예금이 감소했는데 육조 사천사백오십사억 원이나 감소했습니다. 예, 일반적으로 말입니다. 정기예금이 감소하더라도 이렇게까지 감소하지는 않습니다. 이월달 같은 경우는 정기예금이 육백육십오조 구천삼백십칠억 원이었거든요. 전달에 대비해서 줄긴 줄었는데 팔천사백오십이억 원이 줄었을 정도예요. 팔천사백오십이억. 그런데 지금 삼월에는요. 육백오십구조 사천팔백육십삼억 원인데 육조 사천사백오십사억 원이 줄어들었습니다. 무려 감소폭이 여덟 배가 늘어났습니다. 여덟 배가 늘어났어요. 그러면 여러분 이게 결국 해석을 야 이게 빌린 돈 갚는 데 써야 되겠다. 뭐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어떤 분들은 그렇게 이야기해요. 어떤 분들은 아니야, 요구불 예금이 늘었지 않냐. 요구불 예금이 예, 삼월에 보면 칠백십조 육천육백오십일억 원까지 늘었으니까 한 달 사이에 구조 삼천이백삼십억 원가량 늘어났다. 그래서 오히려 지금 주식이 조금 뜨는 모양새가 보이니까 주식 투자하려고 정기예금을 줄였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대체적인 시각은요, 금리가 오르기 때문에 예, 금리가 오르기 때문에 대출을 갚는 데 쓰자, 쓴다. 지금 이렇게 읽혀지고 있습니다.
저는 이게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예, 이슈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빌린 돈 갚는 데 쓴다는 것은요, 여러분 대출을 앞으로 그만큼 덜 받는다는 이야기가 되고, 돈을 그만큼 덜 받는다는 이야기는요, 시장의 변화를 이끌어낸다는 이야기예요. 시장의 변화를. 대출받아서 집 사는 사람들이 줄어들고 대출받아서 예, 빚투하는 사람이 줄어든다는 이야기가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굉장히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게 결국 거품을, 거품을 꺼지게 만드는 것은 아닐까. 예, 그런 지금 징조라는 거예요. 그런 징조로 보이는 겁니다. 실제로 내용도 보면 앞으로 금리를 계속 올릴 거란 말입니다. 올해 연내 전망치가 일 점 칠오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까지 지금 올라갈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태라면 여러분, 결국 이런 상태라면 아, 대출이 점점 줄어들지 않을까. 점점 줄어들지 않을까. 왜냐하면 주택담보대출의 금리가 벌써 육 퍼센트가 넘어섰거든요. 육 점 일, 육 점 공일 퍼센트까지 올라갔어요. 육 점 공일 퍼센트까지. 결국은, 결국은 말입니다. 대출이 줄어든다는 것, 또 금리를 올려가면서 대출을 줄어들게 만든다는 것은요, 시장의 어떤 변화가 분명히 일어날 겁니다. 저는 시장의 변화가 어떤 식으로 일어날런지, 부동산 시장의 변화, 그리고 주식시장의 변화, 이 변화가 어떻게 일어날런지 우리는 앞으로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 저는 자산에 낀 거품이 결국 말입니다, 조금 조금 빠지는 징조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읽고 있습니다. 예, 자산에 대한 거품이 빠지는 징조, 저는 그렇게 읽고 있습니다. 어쨌든 좀 더, 예, 제가 또, 예, 그때마다 여러분들하고 아주 지독하게 말입니다. 지독하게 제가 분석을 해 드릴 텐데요. 그만큼 말입니다. 이게 시장의 어떤 변화가 굉장히 클 수도 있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시장의 변화가 굉장히 클 수도 있다. 예, 우리가 앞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